반갑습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부산맘이 어, 서울 상경을 이제 했는데요. 제가 서울을 이제 돌아보면서 어, 신반포에 위치하고 있는 원베일리 아파트에 지금 나와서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사진으로만 이제 봤던 그 조경, 유명했던 원베일리의 메인 조경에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는데요. 또 실물로 본 소감은 음, 일단 어, 조경의 레벨이 틀리다는 거, 그리고 이 화려한 조경과 이 아파트의 아파트 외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퀄리티가 한마디로 말해서 장난이 아니다. 부산 아줌마가 지금 원베일리에 와서 메인 조경 앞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음, 일단 가격적에서는 어, 넘사벽이 될 것 같아요. 네. 어, 조경이라든지 주변 환경을 돌아보니까 어, 신반포 앞에다가 그 다음에 고속버스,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이 함께 위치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원베일리였구나 라는 걸 이렇게 한눈에 제가 지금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원베일리 한번 조경과 아파트 단지 내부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조경이 정말 한눈에 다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조경의 스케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그리고 저기 앞쪽에 입구 쪽에 브릿지, 또 스카이 브릿지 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뭐 거의 아파트의 조경이 그리고 고급화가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부산도 이렇게 고급화된 조경과 아파트의 컨디션이 최고급화로 지어질 수 있을까라고 한번 제가 상상을 해봤고요. 이렇게 아파트가 원베일리, 실질적으로 이때까지 사진과 영상으로만 봤던 원베일리를 제가 현장에서 한번 눈으로 담고 있는데요. 음, 멋집니다. 이쪽 스카이워크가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부산도 이렇게 최고급화, 그리고 이제 넘사벽이 고급화가 될 수 있는 단지가 나올 수 있을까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고요. 네, 이렇게 스카이워크가 한강변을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 네. 저도 이 아파트에 한번 살아보고 싶은 정도로 조경과 그 다음에 아파트의 이 고급화가 정말 한눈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들고요. 어, 주부로서 이런 아파트에 한번 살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해봅니다. 제가 급하게 지금 서울에 올라오면서 짐벌 하나만 그냥 들고 무작정 이 원베일리를 와봤는데요. 아, 정말 정말 단지의 조경과 그다음에 아파트 규모면이나 스케일이, 네, 이쪽에도 지금 신탄아트 이렇게 보이고요. 네. 와, 멋집니다. 이렇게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 네. 여기는 백이십이 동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쪽도 어, 정말 이 조경과 아파트의 설계가 정말 꼼꼼하게 잘 돼 있다는 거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원베일리의 문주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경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쭉 원베일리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한번 감상해 보시죠. 어, 제가 지금 금방 발견한 건데요. 이게 음식물 쓰레기 투입구가 어, 틀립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정말 단지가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아, 네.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 놀이터도 테마별로 단지에 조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백사 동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이런 원베일리의 아파트의 고급화와 그리고 이런 컨디션, 고급화된 컨디션 대단지에 살아보고 싶은 니즈는 누구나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신축, 얼죽신이라고 하죠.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여기 원베일리는 입지로서는 그리고 서울에서는 어, 손꼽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조경 부분이 정말 음, 넘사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기 멀리 원페타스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크로 리버파크도 보이는데 제가 저쪽 단지로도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베일리가 지금 보이시고요. 네, 원베일리 앞에 수경 조경 앞에서 제가 한번 찍어보고 있고요. 네, 이쪽으로도 이제 문주 쪽으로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도 살고 싶은 그런 아파트인 것 같고요. 자, 이제 한번 문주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문주 앞쪽으로 가시면 이제 아크로 리버파크 원페타스 아파트도 함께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신반포역 앞쪽 이제 재건축을 한 아파트 단지를 제가 돌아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문주 앞쪽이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보이십니다. 학교도 보이고요. 이쪽이 원베일리 이제 문주 쪽이고요. 문주 앞쪽에서 한번 제가 찍어볼게요. 네. 원베일리, 래미안 원베일리의 위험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공인중개사 부산맘, 이제 본토배기 부산맘이 이렇게 서울 신반포역 원베일리 앞에서 제가 촬영 한번 해봤습니다. 저쪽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원베일리, 원베일리 정문 앞에서 이제 한번 촬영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베일리가 보이십니다. 이쪽으로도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원베일리 마주보고 있는 지금 아파트가 아크로 리버파크 이고요. 아크로 리버파크 보이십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계성초등학교를 같이 끼고 있고요. 그리고 마주보고 있는 곳이 래미안 비치가 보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도장을 이제 페인트 칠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게 구축이지만 이렇게 원베일리와 아크로 리버파크를 함께 입지를 같이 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공인중개사 부자맘이 서울 서초구 반포동의 원베일리 아파트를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원베일리에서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